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가 군 경찰까지 지휘한다. 건국의 처음이다. 네, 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데일리에서 단독으로 네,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대통령 경호처가 군 경찰까지 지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 경호법 개정 시행령에 따라서 경호처 군경 지휘 감독권이 담겼다라는 거예요. 경찰국 문제로 굉장히 논란이 있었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법무부가, 법무부에 이제 대검찰청이 속해 있고, 또 경, 이 행정안전부에 경찰청이 속해 있는데, 이거 자체가 사실 문제다, 제가 계속 지적을 했습니다. 검경이 완전히 정치적으로 독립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에, 이 정치적으로 독립된 기구로서 공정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나라 이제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은 에, 이제는 또 경호처가 에, 군경 지휘 감독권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청와대 용산 과정에서 경호 업무 효율적 수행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군경 지휘 감독권 경호처에 인정되기는 건국 이래 처음이다라는 거예요. 네, 경호처 권한 강화돼 대통령 권한도 강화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 경호작전 과정에서 군과 경찰을 직접 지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경호처가. 네, 이 건국 이래 처음이다. 건국 이래 처음이다. 이렇게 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입법이 예고가 된 상황이다라는 거죠. 아마 이게 논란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네, 논란이 굉장히 많을 거고요. 네, 점점 이것이 결국에는 이제 대통령 권한을 계속 강화시키고 있는데, 문제는 국민의 권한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에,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가 있어서 권력이 대통령이나 의회 그리고 국민에게 분산이 돼야 되는데, 국민은 그냥 따라가는 에, 노비 취급만 받는 거죠. 노비 취급만. 그렇게 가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한테도 에, 지금에 와서는 불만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윤석열 정부가 경찰국도 논란이 굉장히 심했는데, 이제 대통령 경호처가 군 경찰까지 지휘한다 해가지고 이 논란이 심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댓글을 한번 이렇게 보면은, 네, 뭐 법기술자 대통령 법무부 장관이 되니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는구나, 뭐 이런 이게 사람들이, 네, 그러면 이제 군대와 경찰은 누구 말을 들어야 할지 헷갈리게 생겼다. 경호처 말을 들어야 되나, 국방부 장관의 말을 들어야 되나, 행정안전부 장관의 말을 들어야 하나, 경찰청장의 말을 들어야 되나. 이제 대학에서 법학교육을 할 때 교수들은 학생들에게 이렇게 가르쳐라. 헌법 밑에 시행령이 있고 시행령 밑에 법률이 있다고. 그러니까 사실 이 헌법 밑에 법률이 있고 그 법률 밑에 시행령이 있는 거거든요. 시행령. 네. 그런데 시행령이 있고 이제 그 밑에 규칙이 있는 거죠. 그 규칙. 그래서 규칙이 있고 뭐, 뭐 행정안전부령, 예, 부령들이 있죠. 그런데 이게 지금, 네, 완전히 지금 뭐 시행령 국가가 돼버렸어요. 시행령. 네, 그래서 법, 자유 그렇게 중시하더니 지멋대로네, 정말 최악이다. 이런 댓글들 들려요. 계엄령 선포 준비하나 보네. 네, 차지철이 부활할 듯. 네, 대한민국이 정말 심각해진다. 예, 역대 이런 사이코 정부가 없었다. 뭐 이런, 예, 댓글들이 달리고 있어요. 점점 나라가 공산화, 예, 돼 가는 건가? 예, 뭐든지 자기 손 아래 두려고 하네. 이제 국민들 자유도 뺏겼네. 그래서 저도 이, 이 윤석열 정부를 자유민주주의 정부라고 보지 않아요. 네, 그래서 완전히 자유민주주의를 되찾아야 됩니다. 지금 미국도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죠. 완전히 약탈자본주의, 금융독재주의 국가죠. 금융독재 사회를 만들고 있고, 그리고 시진핑이도 공산 독재를 위해서 움직이고, 김정은이도 공산 독재를 위해서 움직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됩니다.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안타깝다. 이 정치인들의 가치 지향이 없는 거죠. 이게 권력만 탐하고 있는, 에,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네, 차지철 같은 사람이 나오겠네. 김재규를 기대해야 하나. 뭐 이런 댓글들이 에, 이 나오고 있어요. 아주 국민들의 반응들이 에, 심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분은 또 왜 시위 현장에 경찰에 이어 군대까지 동원하게, 네, 이렇게 에, 뭔가 좀 에, 나라가 에, 굉장히 어수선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에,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뭐 이렇게 뭐 국민들이 에, 걱정을 많이 하는, 네, 이게 완전히 뭐 에, 국민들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이 대한민국이 에, 안타까운 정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